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도요타 알파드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럭셔리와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고급 패밀리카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알파드는 forceful 곱하기 임팩트 럭셔리 라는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면에는 대형 크롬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있으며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매끄럽고 유려한 라인을 강조했고 후면은 고급 세단을 연상시키는 엘이디 tail lamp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전체 크기는 길이 약 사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 너비 천팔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천구백사십오 밀리미터로 일본 주차 규격에 맞추면서도 내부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해 실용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엔진 성능을 보면 두 가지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전륜 기반 이포 에이더블유디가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탁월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십팔 점 구 킬로미터에 달하며 대형 미니밴임을 고려하면 놀라운 수준입니다. 두 번째는 이 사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씨브이티 변속기와 조합되어 매끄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동력 전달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특히 고속 주행 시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하며 동시에 정숙성을 유지해 고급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실내는 알파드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브이아이피 라운지 시트를 갖춘 executive 라운지 시트는 마치 일 등석 좌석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시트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을 제공하며 panoramic 선루프와 함께 쾌적한 개방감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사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와 제이비엘 십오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와 in-car 와이파이, 그리고 고급 ambient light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편의 사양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시간을 즐기는 경험으로 바꿔줍니다. 주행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알파드는 소음과 진동을 줄이기 위해 차체 곳곳에 방음 소재와 진동 억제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실내 정숙성은 고급 세단과 견줄 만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세팅을 통해 코너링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잡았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평가는 시내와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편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씨브이티 이 조합은 정숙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특히 도심 주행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안전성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도요타의 최신 안전 패키지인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 탑재되어 차선 이탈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자동형 크루즈 컨트롤이 지원됩니다. 이 외에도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주차 보조 기능, 사각지대 감지 센서까지 포함되어 있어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쉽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기 위한 나노 삼투 엑스 공기청정 시스템, 탑승자 모두를 위한 독립식 에어컨, 그리고 panoramic view 모니터까지 더해져 가족이나 VIP 고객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유지보수와 신뢰성 면에서도 알파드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도요타 특유의 안정성과 내구성은 이미 입증된 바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강화되어 장기간 사용에도 문제가 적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도 부품 수급이 용이하고 장기간 사용에도 성능이 안정적이다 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만 일본 특유의 차량 구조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는 방청 수리가 필요할 수 있으며 수입차 기준 보험료나 수리비는 사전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유지비는 이 급의 럭셔리 MPV 중에서는 합리적인 편으로 평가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도요타 알파드는 럭셔리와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며 실내는 VIP 라운지 못지